안녕하세요, 미란 씨.
안녕하세요, 미란 씨.
반가워요.
<laughs> 반가워요. 우왕굿 라야호.
라야호. 미란아, 안녕.
미란 선배님, 안녕하세요. <laughs> 크게 한번 웃어줘 이곳이 빛나게라는 가사를 가장 좋아해요.
안 감은 머리를 대충 묶고 티 한 장 걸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미란이의 훅이라고 생각해요. 아이덴티티?
흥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
거기서 살아남았잖아. 되게 씩씩했고 그런 면이 되게 닮은 것 같아. I won't go back. 난 돌아가지 못해. 간절히 원할 때 이루어진다는 걸 보게 되었으니 I'm go straight.
너희들이 보는 <laughs> 별 볼 일 없는 나도 여기까지 왔어 멈추지 않고.
우리는 그냥 대표자 같은 거야. 지친 우리 세계 사람들한테 야, 그냥 듣고 좀 신나게 즐겨보자. 힘, 너무 힘 빠져 있지 마 하는 그런 메시지인 거니까.
음, 맞아요.
데이즈드 유월호
화보 많이 봐주세요.
그리고 유월 일일 음원이
공개됩니다. <laughs>
많이 스트리밍 해주세요. <laughs> 이건 뭐지? 저, 전화, 전화.
안녕.
안녕.